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한일 가열식 무드등 가습기는 편리한 세척이 가능하고 습도 조절이 뛰어나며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 물멍 효과와 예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좋고 비염 있는 분에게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한일 가열식 가습기는 세척이 용이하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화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멍과 수명 모드로 편리함을 더하며 효과적인 가습으로 만족감을 높입니다. 다만 외부 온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3위입니다. 2024년형 한일 완전분리형 가열식 가습기로 쾌적한 공기를 만나보세요. 다양한 색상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여러분의 안락함을 더합니다. 2위입니다. 한일전기 가열식 대용량 3L 가습기는 사용이 편리하고 소음이 적어 겨울철 최적의 선택입니다. 손쉬운 세척과 따뜻한 증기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1위입니다. 한일 이지필 글라스 가열식 물멍 가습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대용량으로 집안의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가열식 특성 덕분에 곰팡이 걱정이 적고 따뜻한 가습으로 겨울철에 최적입니다.